아버님 혹시 AAC 뭐 따로 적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?
적용해 본 적은 따로 없습니다.
우리 아이 뭐 AAC 같은 거 적용할 때 좀 신체 기능을 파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혹시 손 사용은 어느 정도 가능할까요?
저희 아이가 뭐 가리키기나 끼 이런 거는 좀 잘 안 되는데 뭐 손을 뻗어가지고 뭔가를 잡으려고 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.
AAC 활용 교육할 때 쓸 수 있는 보조기기들 좀 몇 가지 안내해 드리려 하는데요. 제가 이제 저희 센터에 지금 우리 아이한테 마침 적합한 사이즈의 자세유지 의자 있어서 준비했어요.
자, 제가 말하는 거 듣고 맞는 거 찾아주세요. 자, 이번에는 사진으로 해볼게요. 아까처럼 찾아주세요.
누르세요.
지금의 기분을 손으로 선택해서 표현해 볼게요. 스위치 눌러서 인사 나누어 봅시다. 오늘의 기분을 표현해 보세요. 오늘의 날씨가 어떤가요? 네, 날